여러분과 함께 아침 편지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기쁘고 행복합니다. 제가 누리는 이 기쁨과 행복이 여러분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 될 줄로 믿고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염려하지 마십시오. 왜 주님을 믿지 못하십니까? 오늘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슬플 때마다 이 믿음이 있다면 이제 슬퍼할 이유가 없습니다. 늘 수심에 잠겨있는 모습이나 슬픈 모습을 하고 다니면서 주님을 아프게 하지 마십시오. 모든 짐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끙끙대며 지고 다니는 짐이 사실은 하나님 아버지께는 조금도 조금도 무겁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어깨를 짓누르는 산 같은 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는 훅 하고 불면 날아가 버릴 먼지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여러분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참새도 먹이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것을 공급하여 주십니다. 이 진리를 못하니 절망에 주저앉아 통곡하게 되는 것입니다. 소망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 환난의 바다 한가운데 있으십니까? 그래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믿음의 팔을 걷어붙이고 신실한 싸움을 시작하십시오. 그러면 고통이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이 거기 계십니다. 주님의 눈이 우리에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재난 속에서 괴로워하는 우리를 주님께서 가볍게, 가엽게, 긍휼히 여기십니다. 머지않아 전능하신 주님께서 필요로 하는 도움을 여러분에게 가져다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 아래서는 시커먼 구름이 다 흩어지며 아무리 캄캄한 어둠이라도 곧 아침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확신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지금 그 상처를 싸매고 상한 심령을 치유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 때문에 주님의 은혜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행복할 때와 마찬가지로 주님은 환난 가운데서 당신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제발 이 사실을 굳게 믿으십시오. 지금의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요 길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주님이 바로 여러분의 주인 되십니다.